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별입니다. 제가 요번에 드디어 400A 짜리 인산철 배터리로 파워뱅크 하나를 구매했는데요. 요거 개봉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면서 같이 구매한 게 이제 파워뱅크 구매하고 추가적으로 저 셀밸런스 맞추는 거 또 하나 구매했고요. 그리고 한전 충전기 이렇게 구매를 하나 했습니다. 여러분이 제일 궁금하신 게 가격일 텐데요. 우선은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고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배터리가 109만원, 109만원에 배송비 10만원이 자동으로 선결제가 됩니다. 한 119만원이 되겠죠. 거기에다가 이제 셀밸런스 73,000원, 그리고 주행충전기 14만 8천원, 14만 6천원, 14만 6천원 나오고, 셀밸런스 단자 5천원 나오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배송비 10만원, 그리고 관세가 이제 한국에 들어오면 관세가 들어가더라고요. 그럼 5만 몇천 원 정도 나왔는데 그냥 6만원 정도 잡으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구매했는 건데, 그러면은 개봉하는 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해외 직구 배터리가 왔습니다. 와, 생각보다 엄청 무겁네요. 구루마로 끌고 왔습니다. 한번 빼볼게요. 뜯어보겠습니다. 와, 인산철 배터리. 꽉 차있네요. 진짜 큽니다. 다시 빼볼게요. 우와, 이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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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진짜? 완전 중요해. 우와. 아따, 많다. 자, 대충 정리가 되네요. 요게 400A 인산철 배터리입니다. 400A고 100%고 399A랍니다. 이렇게 플러스 단자, 마이너스 단자, 대전류 단자 있고, 요거 USB 단자, 요게 저는, 그리고 요거 시각잭 여기고, 항공단자가 5핀짜리, 3핀짜리 이렇게 있고요. 자, 이건 추가로 주문한 이제 주행충전기고요. 그리고 요 앤더슨 단자를 이렇게 해서 할 수 있겠죠. 앤더슨 단자.
요거는 인버터 같은 거 연결할 때 쓰시면 되겠고, 요 대전류 단자 캡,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한전 충전기, 예, 한전 충전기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 ST60, 90, ST90, ST90 단자 갖고 서비스로 저 전기장판까지 줬습니다. 자, 딱 이렇게 해가 질렀습니다. 이게 지른 게 고민하다가 질렀거든요. 진짜 엄청 고민 많이 했습니다. 자, 우선 가성비로 400A인데 요게 109만원이었어요. 109만원. 그리고 배송비가 한 10만원 정도 들어가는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주행 충전기 뭐 얼마, 또 한전 충전기 얼마, 그리고 이거 밸런스 기기 얼마, 이렇게 해갖고 거의 뭐 한 140 정도 썼습니다. 근데 140 주고 400A 사기 어렵죠. 400A, 뭐 200A 정도 가격에 400A를 샀고요. 요게 차박몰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진짜 말 그대로 내 돈 내산 그런 거고, 우선 써봐야 알겠지만은 우선 무게랑 이렇게 용량이랑 이렇게 체크되는 거 이런 거 보면 괜찮은 거 같고, 우선 후기도 너무 좋더라고요. 후기도 엄청 좋았습니다. 그리고 인버터 같은 경우는 저한테 이제 1000W 인버터가 있어서 그거 쓰면 될 것 같아요. 요거를 이제 차에만 잘 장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은 전기에 뭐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 자, 기존에 제가 요 들고 다니던 코끼리 버디9 요 제품이 있었는데, 요거는 인버터까지 일체형인데 500W까지만 되니까 500W를 조금 넘어서면은 작동이 안 되더라고요. 그냥 꺼져 버립니다. 제가 전에 사서 아직 이 테스트를 한다고 영상을 안 찍었는데, 이거 보이시죠? 파세코 팬히터. 파세코 팬히터는 굴러가더라고요. 파세코 팬히터는 굴러가는데 저 전기 포트는 꽂자마자 꺼져 버립니다. 아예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1000W 인버터에다가 저기 산업용, 저기 지금 보이실는지 모르겠는데 250A 배터리가 있는데, 저건 예전에 제가 영상에도 올렸어요. 제 체로키에 매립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250A지만은 저게 결국은 납산 배터리거든요. 그래서 250만큼의 힘을, 성능을 못 냅니다. 한 100 정도 쓰면 이제 배터리가 완전 다운돼서 못 쓰는 경우가 많고, 자, 요거는 이제 400암페어니까 훨씬, 그리고 인산철이니까 거의 뭐 한 350암페어의 용량 정도는 얘가 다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런 거 앤더슨 단자 요런 거 무료였거든요. 무료로 추가가 됐고요. 진짜 선물로 전기장판, DC 매트 이런 것도 주고 아주 잘 산 것 같아요. 그 쇼핑몰은 차박몰이나 쇼핑몰은 한국에 있고 이 회사 자체가 제가 듣기로는 중국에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뭐 아직 뭐 쪼매난 유튜버라서 뭐 이런 거 협찬 안 들어오면 다 제 돈 주고 제가 산 겁니다. 그리고 요런 거 이제 좀 잘 괜찮은 회사 있으면은 아시다시피 유별샵 쇼핑몰에서 이렇게 같이 해서 좀 좋은 걸 판매하고 싶어서 우선 얘기는 더 해봐야 되겠지만은 뭐 꼭 요 회사가 아니더라도 저희도 지금 찾고 있으니까 조만간 좋은 소식이 있도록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요거 차에다가 한 매립하고 요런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고 유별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 뭐 아까도 보셨겠지만은 팬히터든 뭐든 지금 테스트 하면서 영상 많이 찍고 있습니다. 그런 영상 다 업로드 할 거고, 뭐 자동차와 캠핑에는 구독해 놓으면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채널이 되기 위해서 늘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많은 정보 알려드릴 테니까 꼭 구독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저 그만 물러나겠습니다. 오늘은 얼굴을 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꼴이 말이 아니라서 다음에 얼굴 뵙고 또 영상 찍으면서 인사드릴게요. 행복하십시오.